형 해요 이번 쿼터?
응. 2쿼터 때 앞에
사람 봐 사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너무 좋은데?
형님들 정말 좋으세요.
네. <laughs> 아니 오늘 저 빨간 바지 아저씨 폼이 완전 빨딱이에요.
형 여기 여기. 하나야? 아.
오.
나이스.
응? 어디 갔어?
니 들어와, 사람아. 계속 더블 하지 마, 진짜로. 서 있으면 어떡해. 아빠 없어, 천천히 해.
회장님 절반 뛰다가 교체해달라고 했거든요? 응, 화장실 갈래. 배 아파가지고.
나이스. 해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까비.
화이팅 화이팅!
근데 왜 자기가 찍고 있어?
어, 내가 쉬라고 했어.
화이팅 해 보아요. 아야!
미드 너도 미드필드 보고
나이스 동욱이!
어때? 골 찬 것 같아? 저기 준비 불안하잖아.
뽕이야 와이.
아따 준비 많이 안 좋았어.
저기 검정 금색 흰 그 사람이 좀 돌려야 될 거예요.
누구?
저기 지금 나가는
뒤에 가요.
여?
어, 예, 험해.
험해. 좀 더 있네.
짧게 해봐 짧게. 오케이.
오케이. 딱 봤어.
검정이 말고 험멜이 그래도.
얘네 우빈이 들어오면서 멤버 짜서 들어왔네. 저 3쿼터를.
어.
<clears throat> 동서 오빠 많이 힘드신가 본데?
장님.
아, 잘 줬다 잘 줬다 잘 줬다.
아니 나이스.
오. <laughs>
영훈이 형. Good.
혼자요?
바로 가운데. Good. 아따 좋다. 회장님 오른쪽 윙이라니까. 왜 맨날 파괴시키는 거야? 아 봤어. 자, 잘 차네. 여기 고정.
오, 됐다. 아, 주지. 아, 본다. 아, 봤는데. 어, 이겼다. 오!
오, 강성현이 가자!
아, 골이다, 골이다.
아!
아, 골인데 이거.
어, 아쉽다.
아니 상대가 느니까 잡네. <laughs> 원래 끊기는.
아, 단 거였다. 골 막힌다 이제.
천천히 천천히. Good.
뛰는 거 하나 있어요.
아, 까비 까비. 와, 동석이 형 너무
어, 나이스인데?
주고가.
중앙.
괴롭혀가지고. 아니 제가 혜린이랑 저쪽 둘이서 막 존나 괴롭혀. 저 친구 다 싫어하고. 아니 안 뛰어. 아 근데 좀 다 했지. 아니 근데 일부러 잘 나 저거를 유튜브 굉장히
어, 미쳤다.
이건
와.
좀 저 사람 그 사람을
자, 볼 받자.
아니 오른쪽 윙백도 더 잘해.
볼 받으세요. 나이스 키. 어, 까비.
처음에
선수 앞에 앞에 앞에.
저 윙백이라는 사람은
오케이. 받아 받아.
뭐 뭐야?
어이. 받아야 돼. 나이스. 사장님 나이스 패스.
올라가 올라가.
수비 수비.
그 사이드 저 사람이
공 주고 가, 주고 올라가.
와, 좋습니다.
토요타에서 저 사람 보고
오!
와, 좋아. 회장님 빨간 패디 귀여우신데?
어떻게 씨발 우리 들어갈 때마다 더 잘 차냐?
아니 오비축구. 오!
저 사람이랑 윙백 재밌겠다.
아이고.
에이!
레프리!
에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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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 앞에.
받아 받아 받아.
오, 예담이가
앞에
너 세팅이 예담이 딱 그냥 너랑 무조건 그냥 들어. 예담이가 여기 3번이잖아. 우리 베컴 선생님처럼 나 보고 나 감아줄 거야. 근데 막혔으면 이제 나랑 2대1 돌리겠지 생각했어. 아 공이
전 슛 아니면 드리블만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드리블? 드리블?
저지기도 애매하다.
부회장님의 드리블? 뚫었다.
진짜 우리 윙이 없다.
아, 뚫었네.
왜 항상 리듬 탈 때 윙이 없냐?
나 윙 가능.
안돼. 넌 탑이야.
어예.
넌 탑이야. 너 득점 머신이잖아. 적성 99 골결 1. 앞에 열정만수 둘 있네.
예.
<laughs> 예담이한테 씨발.
막았는데?
어이.
아니 저때 돌았을 때 왜
아야 치고 와. 돌아.
잘해 잘해 잘해. 아이고.
오, 좋은데?
오른쪽!
어이.
오케이.
야, 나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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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안 되네.
그냥 아니다. 가운데.
Good.
Good good 돌아도 돼 돌아도 돼.
동서 준비, 동서 준비.
까비. 어려워.
아 중앙 또! 아 왜 이러는 거야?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장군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공격적인 센터백이 없어서 그럴 건가?
있잖아 경훈이.
있어 있는데
경훈이 형이랑 강인이 형이랑 강인이랑 둘 다 공격적인데.
너 짧게.
아니 그냥 중앙에서 한번 돌면은 저 사람이 없어서 못
오, 야, 맞다, 맞다, 혜령이.
아 진짜 저 사람 미들 볼 줄 아는. 저 사람 미들 볼 줄 아는.
아니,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됐다 됐다.
이야 좋았어 좋았어 잘 돌렸어.
간다, 간다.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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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가자!
어. 눌러 눌러 눌러. 됐다.
됐다!
이거 얼싸인데?
가자!
아!
김동섭! 김동섭!
몇 년 만에 골을
김동섭 파이팅!
김동섭 파이팅!
나가!
아자! 저 화장실 가있어요.
아이 회장님 나오시면 안 되죠. 회장님 나오시면 안 되죠. 나오시면 안 되죠. 근데 우리보다는 오비들이 지금 잘 차니까 우리 할 말이 없다.
아 여기 우측 삼각형대가 미쳤어요 지금.
야 3, 40년을 같이 볼 찬 사람들끼리 여기 있는데 그러면 안 맞겠어? <laughs>
아이, good.
아 오늘 정신이 엄청
누구?
좋아요, 웨이.
저 밑에 4쿼터만 조금 더 줘.
가운데. 사이드.
열리는 거 있어요?
사이드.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와, 너무 좋아요. 나이스 좋아요. 돌아,
저포.
야! 어, 아, 베르캄프 안 해주나? 쟤네들 가져갔어 진짜.
왜?
아, 기태삼촌. 아, 오늘 좋습니다.
에이스십니다.
화이팅!
아이따이. 나이짜. 뛴다 뛴다.
엄청 내려가네.
사이드.
김태 삼촌, 긴대야, 긴대.
긴대 긴대.
긴대야, 긴대야.
한번 뛴다 한번 뛴다.
아.
야, 쟤 손 보니까 골대 너 다네?
나이스.
쟤 저렇게 컸나? 원래 몸만 크지 않았어?
크긴 했어.
아니 방금 이랬는데 골대 닿잖아 씨. 야, 킥이 늙었어!
나이스.
야, 씨, 쟤 폐관 수련 하나.
준혁이 let's go. 와.
아, 회장님 볼을 끝까지 봐야죠.
저 빨간 미니가 왜 빨간 미니냐고? 피를 감추기 위함이야.
아, 됐다. 어이.
아, 쟤 190인데 어디다 넣어야지?
위!
어!
위!
뛴다!
회장님!
뛴다! 아!
와!
예, 우리 거, 우리 거.
우와!
어이!
근데 저 사람 못 보시는데.
와, 아프겠다.
4쿼터 때 한번 넣어줘. 4쿼터 때 내가 탑 들어가.
아파요, 아파.
어떻게 된 거야? 못 봤어.
우리 힐러 없나?
제가 가겠습니다.
힐러.
헤딩하다 부딪힌 것 같은데?
성직자 출신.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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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줘, 털어줘, 털어줘.
힐! 그거 뭐야? 때리면은 힐 되는 거 아니야? 프로스트? 아, 프로스트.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Nice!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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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근데 이 사람 답답하긴 하겠다.
Nice!
윙, 방금 돌았을 때 윙 출발 됐으면은 딱 나오는데.
잘한다.
거기 없는데? 거기 없는데.
Nice 기태 삼촌.
두 명이 드리블? 두 명이 드리블?
어휴! 받았다 받았다.
아, 차고 싶다, 저거.
왼쪽, 왼쪽.
아, 테스트. 테스트 중인 거야.
그 좋아. 근데 그거 다 덮으면 탄내 나.
그래? 그러면은 담요도 테스트를 해볼까?
거기 위에 살짝 손잡이 좀 살짝 덮어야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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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세컨 볼.
어이!
오!
까비 까비!
나이스. 야, 기가 막힌데?
나다던데?
야, 이거 기가 막힌데? 어, 해볼래? 괜찮은데?
근데 그렇게 춥진 않은데.
야, 이거 도가니가 사르르 녹아. 병훈이 형 말 좀 들어줘라!
말 들어!
병훈이 형 말 좀 들어줘라!
말 들어! 가만히 들어!
아, good.
강인이 나이스!
아니 왜 센터백들이 여기?
김민희 출동, 김민희 출동.
오!
웨이.
뾰잉!
야!
아, 이거는
아, 가운데 왜 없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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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이거 너무 뜨거운데?
나왔다.
아이고.
안 났어, 안 났어, 해, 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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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해, 해.
저 너무 뜨거운데?
아, 아.
찬이 여기까지 오면 어떡해.
아, 아.
아, 흔들린다 이거.
중앙.
어, 이 새끼 역시 이 새끼 역시 씨발 상팀이었어. 방금 까비 이러면서.
응원해줘야지. 원장님, 꿈을 펼치십시오.
와! 좋아 좋아.
아, 공격수 어디가?
없네.
반대! 사이드. 모아라.
아.
광윤! 광윤아! 소유에서 와, 소유에서. 소유에서 와. 안 나오잖아, 미들. 소유에서 와. Good.
사이드.
아.
나빼.
벌려져 있는 사람 없어가지고.
사이드 벌려야 돼.
크랙 크랙 크랙. 오, 크랙.
아,
아.
실점 있어.
실점 있어요?
이겼다.
자꾸.
아니 근데 윤태 요즘 나쁘지 않아. 커뮤니케이션 잘 돼 있어. 둥둥만 안 하면 돼. 또 신나가지고 아 소리가.
사이드.
오 나이스. 따라가자. 오 나이스.
나이스.
병훈이 형 살 또 빠졌네. 그지?
중앙 중앙.
아니.
아니 우리 골대 없어요. 골대 사람.
야, 광윤아 계속 킥만 하라 하지 마. 받아줄 사람이 없어 앞에.
우리 사이드 빠지면 골대 사람이 없어요.
광윤이 형한테 줘, 광윤. 진짜, 어이, 그냥 뛰어, 뛰라고, 뛰지 말고 뛰라고.
됐다. 아, 잘 뻗었어.
아, 나 목이 왜 나갔지? 나 어제 노래방도 안 갔는데.
오!
나이스 컷.
아.
응섭이 삼촌, 응섭이 삼촌, 응섭이 삼촌, 더 중앙으로 와요. 그냥 더 올려. 처지지 마. 삼촌까지. 받아줄 사람이 없어, 삼촌.
김성희 삼촌 누구야?
12번.
오이.
Good!
가자!
가자 가자, 혼자 혼자 혼자.
가자! 툭! 그렇지! 회장 기억 가!
회장님!
회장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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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회장님! 잘한다! 기분 왔다! 기분 왔다! 회장님! 회장님! 시간 나요? 아 좋아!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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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try.
아, 회장님 골 넣어야 되는데.
아 회장님 어저께 소주 3잔만 덜 먹었어도.
뒤에 한 명.
광윤아 아니래! 심판 심판! 광윤아 심판! 광윤이 컨트롤 해줘야 된다고.
왜 화를 내세요? 무서워요.
뒤에 한 명.
아 회장님! 아! 에!
미드 잡았어요. 우리도 아 할게요.
야!
와, 좋다.
아이! 어이! 오이!
아 까비.
잘 쳐냈네.
가만히 있어서. 빠르네. 저 골키퍼 무서워.
아니 전투적이야 맨날. 왜 웃으면서 하니까 더 무서운 거야.
아 웃으면서.
어 웃으면서 하니까.
웃으면서 뭐라 하죠. 웃으면서 뭐라 하죠. 가까이 안 가야겠다.
드리블 안 돼. 드리블 안 돼. 동섭이 형! 더 이쪽으로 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될 거 아니야? 됐다.
나도 올려야 돼.
됐다.
어.
와.
아 좋아 좋아.
야, 우리보다 잘한다.
우리 훨씬 낫다.
형님들 농구 잘하시네.
됐다! 마무리! 와이!
빨리빨리.
아! 아! 이거 왼발 안 된다.
부회장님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어, 관섭이 형 good 패스.
아, 부회장님 나이스 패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미드 좀 와주면 좋은데.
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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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good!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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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이스.
아, 나이스 삼촌. 너무 좋아요. 아, 바로 줘야 돼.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병훈 형이 막아줄 거야.
오, 막았다. <laughs> 진짜 막았다.
이거면 성공이야. 이거면 성공이야.
오케이, nice nice nice.
은서 가줘야 돼. 얘도 반망이다 얘도. 엄청 잘했어. 걔는 반망이고. 은서 은서 움직임 은서. 깨비. 고생하셨어.